올바른 교육 가치를 지켜 혁신을 이루는 글로벌 미래 교육이 울산 좋은 교육 찾기의 핵심입니다. 울산 좋은 교육 찾기 프로젝트는 다음 세 가지 관점에서 접근하겠습니다. 첫째, 모든 구성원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교육의 실현입니다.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다는 소극적 개념에서 탈피하여 모든 교육 구성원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비전을 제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능력입니다. 학생 개개인의 능력은 수능, 기능, 재능 등 세 가지 능력을 기준으로 글로벌 인재가 될 수 있도록 올바른 능력 향상을 교육하겠습니다. 수능, 수학 능력 측면에서는 학력 향상을 위한 프로젝트로 학습 능력에 따른 맞춤형 교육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그동안 소홀히 추진된 영재 교육 프로그램도 활성화하겠습니다. 기능, 기술 능력 측면에서는 지역 산업과 지역 사회에 필요한 일꾼을 배출하여 글로벌 명장으로 성장토록 뒷받침하겠습니다. 그리고 체력입니다. 건강한 체력은 글로벌 인재 양성 교육의 기본 바탕입니다. 몸 건강, 마음 건강, 좋은 교육 프로젝트로 놀이 형식 스포츠 클럽 문화의 저변을 확대하고 청소년 단체 활동을 통하여 호연지기를 함양토록 함으로써 모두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글로벌 인재로 나아가는 발판을 만들겠습니다. 교직원들에게는 열심히 노력하고 일해서 성과를 내는 사람이 보상받고 성공할 수 있는 조직 문화를 구축하겠습니다. 행정권력 측근 인사들의 무분별한 간섭으로부터 교직원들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임기제 및 개방형 임용, 교장 공모제 등을 대폭 축소하고 공정하고 정의로운 제도 운영으로 울산의 교육 인사가 제자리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규제 행정 중심 교육청의 슬림화 및 교육센터 기능 확대입니다. 교육청이 규제 행정 중심의 상급기관으로 비대화되면 일선학교 업무가 늘어나 교육 자율화의 걸림돌이 됩니다. 규제 행정 중심의 시교육청 규모를 대폭 축소하고 지원청 및 각 기관의 교육활동 지원 기능을 한층 더 강화하겠습니다. 각종 센터, 예컨대 보건산업안전지원센터, 진로정보지원센터, 방과 후 학교 돌봄 및 학교 및 돌봄지원센터, 학교시설관리지원센터 등을 신설 확충하여 학교 업무 경감 및 정상화에 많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셋째, 올바른 학교 경영 자율화 및 학급 경영 자율 책임제의 확대입니다. 교육청 권한을 대폭 축소하고 단위 학교 자율권을 대폭 확대하여 올바른 학교 자율화를 추진하겠습니다. 단위 학교 교육 공동체가 민주적 소통으로 스스로 함께 만들어가는 학교 경영체제를 지원하겠습니다. 교육청 주요 정책 및 공약 사업에 따른 공모 사업을 대폭 축소하고 학교 기본 운영비를 최대한 확대하겠습니다. 교육청 목적 사업비를 최소화하여 단위 학교 자율화를 위한 예산 지원을 적극 확대하겠습니다. 단위 학교는 학년 또는 학급과 과목 책임 경영제를 도입하여 담임교사 및 교과교사의 자율 책임 권한을 최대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청 학교 학년 또는 학급이 자율경영 시스템으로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미래 교육의 선순환 시스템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울산 교육을 바로 세우기 위한 울산 좋은 교육 찾기 프로젝트 구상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